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요청자료 중 하나인 가장 이상적인 정글 운영 강의를 가져왔습니다. 화면 상단에 시간 순서대로 할 일을 정리했으니 정글 꿈나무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파이어로 플레이로 설명드리겠지만 가운데 공격로를 설 수 있는 모든 포켓몬에 응용 가능합니다. 본 경기는 마스터 구간 랭크 게임으로 솔로 랭크 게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초반 레벨 5까지 만드는 순서는 동일합니다. 가운데 공격로 기초 강의는 오른쪽 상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레벨 5가 되는 타이밍이 첫 번째 교전 타이밍입니다. 상대방에게 안 보이게 부시로 숨어야 합니다. 미니맵을 주시하며 상대방 정글러가 top에 나타나는지 확인합니다. 안 나타나면 높은 확률로 상대방 정글러도 봇에 있는 것이니 조심합니다. 8분 50초 새꿀벌이 비퀸 등장. 상대편 스킬이 빠지고 들어가는 게 맞지만 우리 편 푸크린의 노래하기를 보고 과감히 들어갑니다. 이득을 당연히 볼 수밖에 없죠. 바로 떠나지 말고 중립 다분이를 기다립니다. 다분이 한 마리가 큰 차이를 낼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버프를 충전할 시간입니다. 우리 쪽 진영으로 가는 길에 최소 가재군 두 마리는 사냥하고 갑니다. 중립가재군은 항상 있는 건 아니니 없을 땐 그냥 포기합니다. 7분 전에 레벨 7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래대로라면 버프를 먹으러 가야 하지만 top이 좀 밀리는 것 같으니 도와줍니다. 라인 제라오라는 초반에 약한 타이밍이 있으니 3인 다이브 쳐서 잡아냅니다. 여기서 골 경험치까지 얻으면 좋겠지만 적 암펠레스가 막아서 실패하죠. 괜찮으니 우리 버프를 리필하러 갑시다. 중앙공격로 포켓몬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갈가부기를 사냥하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막타를 쳐내는 것이죠. 팀이 불리한 상황에서도 막타를 쳐내 캐리해야 합니다. 원래 7분 20초에 새꿀벌이가 다시 등장하는데 정석대로라면 라인 포켓몬들과 같이 먹어줘야 합니다. 이번 판은 top갱으로 인해 추가 새꿀벌이를 놓쳤습니다. 그래도 현재 레벨 8이므로 아직까지는 노미스 플레이입니다.
The year is 1991. Birds and people are living together in seemingly perfect harmony, until one day a young man catches fire.
7분에 갈가부기가 등장합니다.
This is Phoenix.
제가 중앙 가재군을 사냥하고 있는 이유는 유나이트 기술을 배우는 레벨 9 타이밍을 끌어올리기 때문입니다. 두 마리만 잡고 내려갑니다. 먼저 갈가부기를 치지 말고 눈치를 봅니다. 먼저 치면 갈가부기에게 데미지와 스턴을 받기 때문에 불리합니다. 지금 top을 보면 적 암펠리스가 로토무를 먹었습니다. 봇은 5대4 상황이니까 바로 갈가부기를 공격합니다. 계속 눈치 보다가 적 합류로 5대5 상황 되면 로토무만 뺏긴 상황이 되니 당연히 갈가부기를 먼저 쳐야 합니다. 막타 최상급 스킬인 공중날기로 첫 번째 갈가부기 사냥합니다. 갈가부기 쉴드를 얻고 강제 한타를 열어 추가 이득을 봅니다. 적팀 암펠리스가 뒤늦게 도착했지만 우리 이득이 훨씬 큽니다. 이제 최적 동선으로 야생 포켓몬을 사냥합니다. 제 이동 동선을 잘 살펴봐 주세요. 파이어로의 스킬을 통해 최단 코스로 이동하며 버프를 리필합니다. 이 와중에도 미니맵을 살피며
Get ready for verse 2, Electric Boogaloo.
아래쪽 1차 골대가 터지지 않도록 지켜야 하며 1차 골대가 살아있으면 두 번째 갈가부기 한타도 유리한 위치에서 싸울 수 있습니다. 가재 두 마리 버프 리필 다분히 코스로 최단 코스 이동하였습니다. 교전하지 않는 시간엔 쉬지 않고 사냥합니다. 곧 1차 타워가 위험해 보이므로 이동하는데 이미 터졌습니다. 구독 감사 팝업 때문에 못 봤습니다. 허허. 파이어로의 공중 날기 스킬 중에 탈출 버튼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중 날기는 착지 지점이 보여 피하기가 쉽지만 공날 탈벌을 사용하면 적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갈가부기가 등장하는데 반드시 미리 가 있어야 합니다. 정글러 기본 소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적이 top에 있는 것 확인했으니 주저 말고 공격합니다. 상대방이 막타 치려고 별의별 거 다 하지만 다시 한번 공중날기로 안전하게 막타치고 강제 한타 엽니다. 브레이브버드도 강력한 스킬이지만 날아가는 시간이 있어서 막타 계산이 어렵습니다. 반면 공중날기는 바로 위에서 무적 대기할 수 있어서 연습만 한다면 막타치기에 매우 유리한 기술입니다. 방금도 개굴닌자 거대 물수리검 데미지조차 받지 않았죠.
남는 시간에 다시 버프를 리필합니다. 적 암펠리스가 열일해서 우리 편 골대를 많이 부셨는데 점수상으로 밀리고 있을 거라 예상하고 썬더 한타 준비합니다. 만약 라스트 스퍼트 2분 전에 레벨 13 내지 14까지 올리셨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여기서 한번 싸움을 겁니다. 여기서 첫 번째 제 실수가 나오는데 최소 두 마리는 잡을 수 있을 줄 알고 공날로 쫓아가다가 사망합니다. 여러분은 조심하시길. 레벨이 높은 상태에서 죽으면 적은 경험치를 많이 받고 저는 사망 대기 시간이 무척 긴데 22초나 받았습니다. 만약 썬더 타임이었다면 패배로 직결되는 실수입니다. 이 경기의 유일한 실수이니 참고해주세요. 경기를 복귀하고 실수를 줄여나간다면 승률을 많이 올릴 수 있겠죠? 시간을 보아하니 세 번째 갈가부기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팀도 같은 생각일 겁니다. 암펠리스 어그로는 무시합니다. 공중 날기 같은 큰 기술은 적 딜러에게만 씁니다. 안전하게 공중 날기로 날아가서 막타를 뺐습니다. 이걸로 팀의 3개의 갈가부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레벨은 14를 찍었고요. 이제부턴 썬더 방어와 함께 적팀 공격형 포켓몬 암살에 집중합니다. 중요합니다. 적 시야 밖에서 먹잇감을 찾습니다. 제가 찾고 있는 건 적팀 개굴닌자입니다. 여기서 개굴닌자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암살하러 공중날기로 날아갑니다. 개굴닌자는 체력장이 종이장이라 지금 레벨 격차에선 원콤입니다.
적팀 3명 사망 확인하고 여유있기에 집에서 체력 채우고 옵니다. 혹시 암펠리스가 backdoor할까봐 보수로 점프 탔습니다. 썬더 공격 확인 후 최단 코스로 이동합니다. 비행 도중 썬더 체력 아직 안전한 것 확인 후 타겟을 적 파이어로로 바꿉니다. 썬더 막타 싸움의 변수를 하나 줄이는 것입니다. 공중 날기로 제라오라의 방전을 피한 뒤 KO시킵니다. 적팀 3명 사망 확인 후 썬더 공격합니다. 안전하게 공중 날기로 막타를 칩니다. 마임맨에게 한 번 죽은 것 말고는 무결점 플레이입니다. 갈가부기 3개, 썬더 하나. 팀을 완벽하게 캐리했습니다. 정글 운영에 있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추가로 보고 싶은 정글 운영 포켓몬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I can't believe how it all turned dark. Bring me to life.